잠깐만, 이거 넣어야 되는데. 미친. 그 다 받아, 두 개 다. 잠깐만 기다려.
이번 역은 봉은사, 봉은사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계속해서 이번 역에서 구 호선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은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그렇게 낫겠다. 이게 힘들어.
아, 힘들어요. <laughs>
어.
되게 좀 어두워요, 이게.
내게 좀 어둡지?
어.
네, 제 것도 지금 어두워요. 아,
이거 메스.
아, 누가 야마노테선에서
아마 이거 같은데 왠지 알아?
뭐야?
여기 서울 메트로 구간이잖아.
서울 메트로에서 그러나 보네.
아, 서울 메트로 항상 메트로 구 호선. 아, 이런. 이거 잡으실래요?
응?
잡고 계실래요?
잡을게. 잠깐만, 가방 메고. 가방 메고 잡자. 이것도 잡게 잡아야 돼, 이거.
잠깐만요.
한 사람이 두 개 잡아야 돼.
아, 그 괜찮아요. 이거, 이거 괜찮을 것 같아. 이 다음에
F 누르고.
이거를 아이에스오를 팔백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우.
안 되겠다. 어, 어떻게 이렇게 되네? 안 된다. 아이에스오, 아이에스오 조정이 잘 안 돼.
정말 공간 이것 이것도 쓰리비 엄청 나오는데?
아, 그래.
얘도 쓰리비 꽤 나오던데.
잘, 잘 써야죠. 한 번, 저 쓰면서 한 번도 액정 깨진 적 없어요. 스마트폰. 떨어뜨린 적이
이 특히 얘는 액 조상 조상님 조선됨 나 조댐.
부서지면 안 되니까 잘 다뤄야지.
물론 그건 있어.
저기 지금, 맞다, 고속터미널역에, 고속, 고속, 고속터미널 끝에 승강장에 되게 좋은 포인트가 있어요.
다시 옷, 옷. 구호선 열차 찍을 생각으로 온 거 아닌데 여기는 오늘은
그래요? 못 찍게요, 오늘은.
조금은 다른 노선.
아, 여기다.
구호선은 지금 종합운동장 구경하러 온 건데.
멀티태스킹.
음. 조심해라 이거.
아, 뭐 괜찮네.
난 안 찍어 그래서.
어, 이 소리 너무 좋아. 약간 산정릉.
이번 역은 선정릉, 선정릉역입니다.
사람 이름 같지 않아? 선정릉.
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선정릉 아저씨.
계속해서 이번 역에서 구호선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과 분당선 왕십리 또는 수원 방면으로 가실 분들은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보조 배터리 가져왔어?
네, 보조 배터리 가져왔어요.
나 안 가져왔어, 씨.
아, 이렇게 안, 안다.
오늘 대화역 진짜 갈까? 대화역 가가지고 대신 두 시에 헤어지는 대신에 바로 대화역 가야 돼.
아, 대박, 대박, 아, 대박.
경기순환 버스 타고 가야 돼.
그러면 삼 호선이면 고속터미널 이렇게
근데 내 생각은
이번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어 발이 빠질 위험이 있사오니 내리고 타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많이 다 조회수 올라갔죠.
삼성 이동 주민센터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
이거 바로
감사합니다.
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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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
선정
왕십리 갈래? 그리고 어.
왕십리 가자고요?
아 그냥 뭐.
어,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.
일, 일단 신논현 가자. 일단 신논현에서 내 고속터미널까지 가자 일단.
신 고속터미널 가자고요?
일단은 일단 거기서 내려서 생각하자고.
싫어. 아, 하면 하면 철사대.
<laughs> 이거 뽑고 <laughs> 이거 하고 뽑고 내가 참 그룹이다.
아, 철사.
내가 치우지우 그룹이다.
설마 설마 인, 없는 건 아니겠지 안에?
내게 좀 최대 단점이 뭔지 알아?
어어어 왜요?
검정 테이프 같은 거 있어? 검정 테이프를 여기 붙여야 돼 뭔가 나는.
왜요?
이게 좀 방해되는 게 있다 나한테? 내 카메라 여기 빛이 나.
아, 그래요?
그 동그라미 그 빨간 빛이 엄청 강해.
아, 여기 여기요?
어, 뭐 그래서 절연 테이프 붙이려고.
아, 막아야 된다는 거구나. 절연 테이프 이런데 절연 테이프 붙이는 경우는 이거 이거
카메라 손상은 좀 심한데 오토 포커스 해야지. 아씨 포커스 잡혔다.
이렇게 넓은 데를 이렇게 천천히 가면 사실 우리 입장에서 답답하긴 하지. 케이티엑스 이렇게 다닌다면?
어 여기가 어디지?
케이티엑스가 여기 어, 언주 급행선으로 통과?
언주역이다 언주역. 아씨.
오, 빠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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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다.
에스케이 케이티 엘짐.
버라이존, 케이티, 에스케이티.
버라이즌, 에스케이티, 한불. 아니 이거 실제 사용하는 통신사 어디야? 지금?
지금은 에스케이티고요.
나 지금 케이티. 씨발. 선불폰이니까 얘는 선불폰이니까 하면 케이티.
아, 선물폰이요? 그 지금
선불폰은 데이터를 주니까 케이티만.
지금 저희가
그 카톡 세커프 만들면 알려줄까? 데이터 세이빙 유심 있어. 그거 하면 번호가 나와.
이번 역은
아 진짜?
응.
아,
신논현역입니다.
그렇게 해서 할 수 있어.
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어 선로 어 선로 그 검, 여기 촬영했다.
계속해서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
기존 회차선이지.
그, 예, 이거 여기 회차선인데 오.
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 This stop is
아씨, 포커스 왜 안 잡히는 거야?
아, 신논현은 쌍섬식인가?
Shinnon. You may exit on the right.
뭐라고 해야 되지? 쌍성식?
Transfer to the all-south train.
걔 신호부터 종합운동장 올리래.
어린이 청소년 도서관, 국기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
귀찮아.
도끼예요?
내리시기 바랍니다.
촬영 끝내야지. 나 앉아야지.
감사합니다.
아, 밀어야 되겠다. 이거 밀어야 되겠다. 여기다 해야 되겠다. 밑으로 하니까 안 돼요.